최근 한 유명인이 물오른 미모의 근황 사진을 공개해 화제가 됐습니다. 11kg을 감량한 데 이어 투명한 피부까지 더해져 많은 관심을 받았는데요. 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이 유명인은 1년에 한 번씩 레이저 시술을 받는다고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피부 레이저, 정말 피부를 얇게 만들까요? 피부 레이저는 작용하는 깊이에 따라 표피와 진피로 나뉘는데요. 표피에 작용하는 레이저는 특정 부위에만 사용돼 피부 전체를 얇게 만들지는 않습니다. 반대로 진피에 작용하는 레이저는 피부를 더 두껍고 탄탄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다만 박피성 레이저를 얼굴 전체에 무리하게 사용할 경우 일시적으로 피부가 예민해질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전문의가 피부 상태를 충분히 고려해 시술한다면 부작용 위험은 거의 없습니다. 시술 후에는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히 바르고 과도한 운동이나 사우나, 음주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피부 레이저는 잘 활용하면 피부를 얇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건강하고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시술입니다.